오, 오, 진짜 잘 찍는데? 와, 진짜 정확하다, 그지? 그거 너무 작지 않니? 그것도 집었어. 세상에, 우와. 대단해요. 다음 목표는? 우와, 진짜 조그만데? 어, <laughs> 너도 네가 대단한 걸 알고 있구나. 우와, 대단해. 조그만 것도 주한이가 포크로 콕 찍었어? 우와, 주한이 정말 대단한데? 우와, 우와, 그거는 좀 안 집힐 텐데. 이거 집어봐, 주한아. 요거, 요거. 요거, 요거 집어봐. 요거. 감자. 그거는 안 돼, 잘. 멋진 모습을 빨리 보여줘야 되는데. 아까 요거 감자. 우와. 감자 요거 집어봐. 우와, 떨어졌지롱. 아이고, 아이고, 안 돼, 잘 안 돼. 더, 더. <laughs> 쪼개졌어. 멋쩍네. 우와. 냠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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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엄마 주는 거야? 어이, 쩌쩌쩌.